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시즌 12에는 여러가지 효과 주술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도 궁극의 주술이 있었으니 바로 일생일대의 걸작 P66과 99원을 소모하면 5코 삼성을 얻는 엄청난 주술. 이 주술의 티어는 4, 티어마다 주술이 나올 확률이 있는데 가장 확률이 높은 스테이지 6 이상부터 이 일생일대의 걸작을 노려야 했다. 그런데 6스테이지를 넘어서도 피가 66 이상 있어야 하니까 초반은 무조건 연승, 아니 초반, 중반, 후반까지 최대한 연승으로 가야 했다. 그렇게 연승으로 가야 하는데 첫 증강이 결과 예측 2-1부터 4연승으로 설정하는 증강이었다. 그렇게 연승을 달리는데 연승 이자를 2-1부터 빨리 받을 수 있다 보니 초반 돈도 아주 괜찮은 상태. 크립에선 뒤집개가 나오고 증강에선 마녀문장이 나와주면서 8마녀를 맞추기도 했다. 개구리로 만들어버리는 8마녀. 이성작이 아주 잘 되진 않았으나 상대를 개구리로 만들어버리면서 전투를 이어나갔다. 그리고 상대 애쉬를 라칸이 마크하고 있는 상황에서 피오라가 쑥쑥 찔러버리면서 상대들을 괴롭히고 있었다. 8마녀를 맞춘 덕에 후반에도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 이제 크립을 지나 6-1부터 일생일대의 걸작을 찾아보면 됐다. 3등은 살아남겠지 했는데 나를 만나버리면서 그대로 죽어버리고 말아. 그냥 24연승 무패 우승을 해버리는데 오히려 이겼는데도 시무룩해진 상황. 다음은 후반에 구설이를 맞추면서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었다. 그렇게 6스테이지에 reroll을 돌려보는데 이게 나오기는 하는 걸까? 이제 마지막이니 top? 이거라도 잡았다. 엄청 커다란 대검이 나오는데 top은 3초마다 3칸 내 가장 가까운 적 2명에게 최대 체력의 10%만큼 고정 피해. 아, 앞에다가 두면 안 되는구나 했다. 체력이 많아서 탱인 줄 알았는데 말이었다. 그렇게 이렇게 6스테이지까지 끌고 와도 한 열대 판 해봤는데 일생일대의 걸작은 나오지를 않았다. 아예 보이지를 않는데 정말 일생일대의 걸작이 나오긴 하는지 비교적 게임을 더욱 즐기시는 일반에서 실험을 해야겠다 했다. 이번엔 우등생. 주술의 확률이 달라지는 차원문으로 이렇게 6스테이지 이상이 되면 티어 4 주술이 나올 확률 65%, 일생일대의 걸작이 나올 확률도 늘어났을 것으로 이번 판은 정말 나올 수도 있겠다 했다. 마침 마지막 증강도 투자가 나와 돈도 얻으며 공짜 reroll로 걸작을 노릴 수도 있었다. 돈이 적어서 나오지 않았던 건가 하는 궁금증을 해소할 수도 있을 것이었다. 일단 8명 중 4명은 거의 게임을 하지 않으셨다. 아마 패스작을 하는 것 같은데 결국 최후의 3인이 남았다. 5라운드까지 모두 이기기 위해 reroll을 조금 돌렸다. 피오라 카타 이성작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았다. 상대분은 아무래도 협곡 유저이신가 트포이즈를 참을 수 없었던 모양이었다.
어느덧 200원까지 모으게 됐는데 3등 상대는 또 죽어버리고 말았다. 트포 이즈는 죽지 않을 것을 믿고 있었다. 이제 6스테이지 reroll을 돌려보는데 확실한 건 지금 같은 게 계속 나오는 와중에 일생일대 걸작은 나오지 않는 것을 봐선 같은 티어 4 주술이라도 걸작은 나올 확률이 아주 적은 것 같았다. 아무래도 5코 삼성을 주니 그렇게 하는 게 뭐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돈을 다 써도 나오긴 하는 걸까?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순간 이게 진짜 나온다고 하면서 얼어붙고 말았다. 상대를 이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피오라를 팔아서 지려는 작업을 미리 해뒀다. 트포 이즈가 그래도 삼성이기에 아주 약한 것은 아니었다. 이제는 정말 사보는 시간이었다. 일단 모든 친구들을 다 팔고 일생일대의 흥분 미쳤다. 먼저 전설이의 피가 엄청 깎였다. 그렇게 엄청 큰 노란 구슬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배고프다고 외치는 브라이어 삼성이 나왔다. 이게 나오긴 하는 걸까 의문이 참 많았었는데 나오긴 나오는구나 했다. 오코 삼성 브라이어 스킬을 쓰자마자 전설이까지 아예 다 없애버리는 타노스급 성능은 아니고 진짜 스킬을 보러 가자면 이번엔 라칸 삼성을 만들었다. 라칸의 엄청난 보호막이 눈에 들어왔다. 그렇게 상급 변이 4코를 5코로 바꿔주기 때문에 다 팔고 라칸 삼성을 5코 삼성으로
안녕?
자세가 참 기괴하다고 생각했는데 간식을 주니 그래도 정상적으로 돌아왔다. 다시 한번 브라이어의 스킬. 그런데 이상한 게 우리 골렘도 공포에 걸렸다. 브라이어는 미친 녀석이라 아군도 공포에 걸리게 하나 보다 했다. 브라이어는 형상 변환자니까 육형변까지 맞춰 체력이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보고 싶었다. 일단 바로 만 돌파. 상대는 오코 삼성에 실패한 흔적. 브라이어의 체력이 거의 14,000까지 올라갔다. 진짜 다른 모든 아군도 다 공포를 걸리게 하는 게 웃겼다. 이렇게 일생일대의 걸작에다 브라이어 삼성, 상급변이 브라이어 삼성 미쳤는데 다음은 달콤술사 풀 스택 미쳤다였다. 징크스를 원탱으로 둬도 간식을 먹으며 이길 수 있을까? 아무리 간식을 먹어도 이것은 이길 수 없었다.
챔피언 복제기를 쓰면서 그웬 삼성도 만들 수 있었다. 오늘 삼성 브라이어 간식에 달콤술사 간식까지 야무지게 디저트로 채운했다. 케이크 옆에다 두는 바람에 하필 그웬이 서풍을 맞으면서 활약은 하나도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삼성은 든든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에는 7쇄도자 6차원문이라는 이상한 시너지를 맞추기도 했는데 구인수 증강이라서 현재 구인수가 8개 있었다. 점점 상대들을 이기지 못하는 상황에서 유령 상징으로 쇄도자 시너지를 하나 더 얻고 칼리스타까지 찾으면서 구쇄도자를 맞추었다. 구쇄도자는 무조건 평타를 한 대 더 때리고 평타마다 체력의 10%를 회복. 그런데 상대는 란두인이 더 좋아지는 증강인데 란두인이 3개나 있었다. 든든 란두인 대 구쇄도자 창과 방패의 대결이었다. 그런데 모든 아군들이 죽으면서 1대 10이 되었는데 쓸데없이 큰 보석까지 다 켜지며 이건 지겠다 하는 순간 어? 아니 이걸 이기네? 미쳤다. 창의 승리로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피가 딱 1 남은 상대 아이템을 고르고 reroll을 더 돌려 밀리오 이성까지 만들어보지만 아 잠시만, 용을 소환해버리면 더더욱이 이길 수가 없었다. 아이고, 이렇게 오늘은 꽤나 알차게 일생일대 걸작으로 브라이어 삼성, 상급변이 오코 삼성, 달콤술사 풀 스택, 구세도자까지 웅장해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어우. 어우.